특별한 그 여자가 시간이 지나면 널리고 널린 수많은 여자 중에 한 사람이 된다고. 그 말은 틀렸어요. 나한테 한 사람, 딱 하나뿐인 그 사람은
가시로 가득한 숲속 길 잃은 작은 어린 양 빛을 잃어가고 있나요?
여보세요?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한 사람이야. 여보세요? 그냥 그 사람 딱 하나인 거니까.
Every day I pray for you.
보고 싶었어. 계속 그리워했고.
남자랑 데이트하게 되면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정말 내가 좋구나?
응!
정말 내가 좋은 거야?
네.
왜?
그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잘생겨서 반한 거지. 넌 자존심이 너무 없는 것 같아. 자존심 같은 건 없어?
응, 없어. 좋은 걸 좋다고 하는 게 자존심 상하는 일인가?
응.
그럼 내 자존심보다 아저씨를 좋아하는 마음이 더 강한 거예요.
맞아. 연애할 때 넌 자존심 같은 거 없었어. 알았어. 네 대답이 뭔지.
아예 만나지도 않았던 걸로 해요, 우리. 날 걱정할 이유도 없고 나에 대해 죄책감 느낄 것도 없어요.
은수야, 내 마음은 걱정 안 해도 돼. 상처를 받았다고 해도 그건 내가 선택한 거고, 나쁜 놈이 됐다고 해도 그건 내가 선택한 거야. 넌 아직도 내가 그렇게 밉니? 야! 너 변태야? 시도 때도 없이 불쑥불쑥 나타나 짜증나. 가! 너 스토커냐?
아닌데요.
근데 왜 아침 저녁으로 나타나서 안 가? 사람 속을 뒤집냐?
네.
가! 예전에 내가 너 좋아한다고 생각했던 거 다 가짜야, 가짜. 왜냐면 그때는 이렇게 아프지 않았으니까.
아저씨가 좋아요.
이렇게 간절하지도 않았고
너무너무 좋아요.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아저씨로 사무친 것 같아서
이렇게 괴롭지도 않았어.
그냥 잊어먹어지지가 않아요.
네가 아무리 괴롭다고 말해도 난 그게 이해가 안 간다. 근데 이제 알겠어. 이 술버릇 아직도 못 고쳤네.
왜 이렇게 발을 떨어? 그렇게 설레? 예전에 저기서 우리 놀았잖아, 텐트 치고. 기억 안 나?
거짓말. 여기 온 적 없어.
안 속네.
그런 거짓말을 왜 해?
기억을 하나 못 하나 자꾸 확인하고 싶어서.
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?
나한텐 소중한 기억이니까. 싸운 것들까지 다 소중하고 애틋해 이제는. 어쨌든 바스락거리면서 사람 신경 쓰게 하지 마. 나 엄청 예민하거든. 날 뭘로 보고.
알 만큼은 알아. 세상에서 제일 이기적이고 까칠한 남자. 같이 일하는 여직원한테 야가 뭐예요? 일이면 저한테 반말하시면 안 되죠, 대표님. 특히 반말 짓거리 하는 거 이제 그만 삼가해주세요, 강 대리님. 저 아주 기분 불쾌하거든요. 저도 대표님한테 안 할 테니까 대표님도 저를 파트너로 존중해주세요.
<laughs> 비즈니스? 저도 좋아합니다, 비즈니스. 사랑해. 은수야. 기억났지?
기억 안 나.
다 잊어버렸으면 내가 알려줄게. 너 그날 감격해서 완전 펑펑 울었어.
설마 펑펑 울었을 리가. 어디서 뻥을 쳐?
야! 너 그날 완전 나한테 감격해서 사랑한단 말 열 번도 넘게 했어.
너랑 있을 때 내가 가장 나 같아서. 하고 싶으면 해도 돼.
네 허락 같은 거 필요 없거든. 그동안 고맙다.
Is where the story ends.